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내가 한국인이라고 거짓말을 한다라는 해외 토론 게시판 레딧 게시글을 살펴보고 그 게시글에 달린 해외 네티즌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 팬데믹과 미중 무역 마찰 등으로 서양에서의 중국인에 대한 인식은 현재 바닥인 것 같습니다. 해외 토론 게시판에 이런 글이 올라온다는 것도 억지가 아니라고 봅니다. 일단 이 게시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중국인이지만 내 성은 그럴듯하게 한국인입니다. 나는 일 때문에 남부주로 이사했고 사람들이 필연적으로 나에게 어떤 나라의 아시아인인지 물을 때 한국인이라고 말하는 것임을 배웠습니다. 동료, 여자, 무작위 사람 등 내가 대우받는 방식의 긍정적인 차이는 내가 정직하게 중국인이라고 말할 때와 비교했을 때 종종 꽤 눈에 띄게 나타납니다. 내 국적을 배반한 기분이 들지만 그렇다고 여기서 오래 살 생각은 없습니다. 이 게시글의 해외 네티즌 반응입니다. 여기 베이징의 중국인은 입장료를 내고 외국인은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클럽이 있습니다. 제 중국인 친구들은 대부분 한국계 외국인이나 한국계 미국인인 척하고 들어갑니다. 왜 그들은 자국인에겐 돈을 요구하지만 다른 외국인에게는 요구하지 않습니까? 인종차별이 심한 나라이고 자국인을 가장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외국인들이 클럽에 가도록 장려하고 클럽을 더 보기 좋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나는 중국인이고 다른 중국인들에게 내가 중국인이라고 말할 때 그들은 분명히 여전히 나를 똥 취급합니다. 중국 사람들이 왜 자기 나라 사람들한테 그러는지 이해가 안 됨. 나는 캐나다인이지만 내가 멍청이처럼 행동할 때 나는 사람들에게 미국인이라고 말합니다. 이 댓글은 나를 약간 웃게 만들었다. 고맙습니다. 저는 이제부터 사람들에게 제가 캐나다인임을 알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나는 항상 멍청이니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같지만 반대입니다. 저는 미국인이고 드물게 사람들에게 정중하게 말하는 것은 제가 캐나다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모두가 당신을 믿을 것입니다. 나는 미국인이고 나도 앞으로 캐나다인이라고 말할 계획입니다. 나는 여행 중에 합법적으로 항상 그렇게 말한다. 같은 주에 계신데 국적으로 인해 부정적인 대우를 받으신 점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대부분 사랑스럽습니다. 나는 모든 곳에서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나는 그것을 더 의식하고 있었습니다. 아르메니아에서 얼마나 오래 살았습니까? 아니면 아르헨티나, 알버타, 호주? 제 절친은 무슬림 남자친구와 함께 뉴질랜드 시골로 이사했습니다. 남자친구는 결국 더 이상의 문제를 피하기 위해 시리아 기독교인의 신분으로 가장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젠더 문제에 대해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혼혈이고 머리를 스트레이트 할 때 매우 모호합니다. 나는 문자 그대로 모든 것, 백인, 네이티브, 아시아인, 중동인으로 착각합니다. 당신의 심정을 이해합니다. 나는 흑인이라는 사실이 창피해서 내 인종 전체가 무엇과 섞여 있는지에 대해 거짓말을 했던 내 인생의 기간을 보냈습니다. 내가 말했듯이 나는 모호해 보입니다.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숨겨온 우리 인종들에게 부끄럽습니다. 매번 다른 혼혈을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나는 온두라스와 모로코 사람입니다. 어, 정말 매력적이네요. 저는 타진을 좋아해요. 아니요, 농담이에요. 저는 사실 크로아트인이자 스코틀랜드인입니다. 아, 정말이에요? 우리 가족도 스코틀랜드 사람이에요. 스코틀랜드라고 했나요, 제가? 스웨덴이라고 했지? 인종이나 국적으로 사람을 분류하는 것이 얼마나 무의미한 것인지 사람들이 깨닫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나는 혼혈 영국인이고 때때로 사람들은 나를 이슬람교도로 착각합니다. 그들은 내가 아니라고 말할 때 눈에 띄게 변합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이 어떻게 느끼는지 압니다. 나도 같습니다. 나는 유럽에 살고 있으며 대부분의 사람들이 내가 아랍인, 중동인이라고 가정하고 내가 라틴 아메리카에서 왔다는 소식을 들을 때 눈에 띄게 가벼워지거나 긴장을 풀었습니다. 내가 미국을 여행했을 때는 그 반대였습니다. 이사하세요. 다른 곳이 더 좋습니다. 확실합니다. 죄송합니다. 당신의 유산은 위대하며 당신의 탄생은 당신이 누구여야 하는지를 미리 결정하고 태어나지 않습니다. 이것은 어디에 사는 것과 관련이 없습니다. 이것은 매우 자유로운 엘에이에 살고 있는 저에게도 일어났습니다.
중국에서 코로나십구가 처음 발견되면서 머리가 작은 많은 사람들이 반중국적 태도를 드러낼 수 있었습니다. 엘에이의 나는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당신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라고 묻는 인종차별주의 바보의 무지한 지옥입니다. 더 나은 주에 있는 대도시 지역은 훨씬 더 좋습니다. 음, 말 그대로 여전히 사람들이 나에게 항상 그렇게 묻는다. 저는 엘에이에서 자랐습니다. 내가 만난 가장 인종차별적인 사람들 중에는 엘에이에 있는 다른 소수민족도 있었습니다. 지인이나 가까운 사람이 그 진실을 알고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이런 큰일에 대해 가까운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어떤 동양인입니까? 당신은 어떤 멍멍이입니까? 이런 식의 질문과 같다. 나는 주에 있고 나는 토착 여성이다. 까만 피부 때문에 라틴계 흑인으로 오해받는 경우가 많다. 사람들이 내가 토박이인 것을 알기 전에 나는 절대적으로 안 좋은 취급을 받는다. 나는 너를 이해한다. 모두가 중국을 싫어합니다. 이소룡은 내 영웅 중 한 명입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당신을 스파이로 생각할 것입니다. 적응하기 위해 자신에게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일본이나 베트남 또는 다른 나라에서 당신을 놀릴 수 있습니다. 당신의 여권이나 무언가를 보여달라고 요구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우리는 국적이 아닌 민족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음을 사람들에게 부드럽게 상기시킵니다. 국적은 당신의 시민권입니다. 당신이 미국인이라고 추측합니다. 아시아인에 대한 인종차별, 그리고 당신이 외국 태생이라는 가정 때문에 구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그것을 이해하고 사람들이 당신이 중국인임을 알면 가스라이팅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린 다 똑같아 보이지 않아 라고 말하세요. 펜실베니아에서는 우리는 불꽃놀이를 팔 수 있지만 주권자만이 살 수 있다는 법에 익숙했습니다. 그 하나를 생각하십시오. 그러나 우리 사람들은 그것을 바꿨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그들은 펜실베니아 주민들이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든 연방에서 모든 소비자가 불꽃놀이를 구입할 수 있도록 변경했습니다. 나는 아시아인이 아니지만 많은 라오스, 몽고, 베트남인 주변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내 경험에 비추어 볼 때 아시아인들은 내가 여태까지 본 사람들 중 가장 인종차별적인 사람인 것 같았고 특히 다른 아시아인들에 대해 적대적이었습니다. 구일일 이후 어떤 사우디 사람이 나에게 자신은 이탈리아 사람이라고 설득하려고 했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많은 동양인 중에 왜 한국인이라고 말하는지, 우린 싫지만 말하는 당사자는 한국인이라고 말하면 상대의 태도가 친절함으로 바뀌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만큼 한류의 영향으로 한국인의 인식이 세계적으로 높아졌다는 방증이겠죠. 중요한 것은 어느 인종이든 간에 차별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한국인이라고 말하고 안 좋은 인식은 심어놓지 않기를 바랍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